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아버지 사업을 돕느라 눈코 뜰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최근 들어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을 겪었는데 그 경험을 누군가와 공유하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올케 올해 명절 음식 어떻게 할 거야? 나한테 리스트 좀 보내봐. 명절 음식 리스트요? 아직 딱히 계획한 게 없어서요. 어머님도 아무 말씀 없으셨고요. 내가 결혼해서 나가 있는 동안 우리 집 기강이 이렇게 해이해졌나? 원래 명절 한달 전부터 음식 리스트 짜서 준비해야 하는 거 몰라? 우리 엄마가 워낙 착한 성격이라 올케도 아무렇게나 살았겠지만. 내가 이혼하고 우리 집으로 돌아온 이상 정신 바짝 차리는 게 좋을 거야. 나 만만한 사람 아니거든. 네. 일단 급하게 생각해 본 메뉴는 이 정도예요. 아, 죄송해요. 음식 메뉴 보낸다는 걸 가족 사진을 잘못 보냈어요. 잠깐 잠깐. 올케네 가족 사진에 있는 이거 뭐야? 붕어빵 기계 아니야? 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붕어빵 장사하셨거든요. 그 앞에서 찍은 가족사진이에요. 어제 오랜만에 친정에 갔다가 이 사진을 발견해서 반가운 마음에 찍어둔 건데. 터치를 잘못해서 형님께 전송이 됐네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저희 명절 음식 말인데요. 가만히 좀 있어 봐. 지금 명절 음식 얘기할 때가 아니잖아. 올케 아버지가 식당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런데 붕어빵 장사라니. 그걸 어떻게 식당 장사라고 포장을 하니? 아. 그게 지금까지도 붕어빵 장사를 하시고 계신 건 아니고요. 저 고등학교 다닐 때쯤 정리하시고 그 후로는 다양하게 도전하고 계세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 근본이 붕어빵집 딸이잖아. 그걸 식당집 딸로 둔갑시키면 안 되지. 이거 완전 순 가난한 집 출신이었네. 우리 엄마랑 내 동생도 올케가 노점상 딸내미 출신인 거 알고 있어? 글쎄요. 한철 씨한테는 지나가는 말로 얘기한 것 같기도 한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저 어렸을 때 하신 거라서요. 옳게 아주 웃기네. 나한테 사진 잘못 보내지 않았다면, 평생 숨기고 살려고 했던 거잖아. 아이고, 어떡하나. 손가락 하나 잘못 놀려서, 나한테 딱 걸렸네. 딱히 숨기려고 한건 아니라서요. 형님이 아신다고 해도 상관없어요. 저희 부모님이 붕어빵 장사하신 게뭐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요. 부끄러운 일 아니라고 티나게 변명하는 게더 없어 보인다. 옳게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였는데, 그렇게 가난하게 살았다니, 내 마음이 참 짠하네. 저와 형님은 평소에 교류가 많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형님이 저희와 먼 지역에 사셨기에 1년에 한번 정도 얼굴 보는 게 다였거든요. 그런데 형님이 얼마 전 이혼을 하고 아들과 함께 어머님 댁으로 들어오고 나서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 때문에 제가 맘에 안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형님은 사사건건 제 행동에 트집을 잡았고 저를 가난한 집 딸이라고 대놓고 무시했습니다. 여보, 형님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야? 우리 누나가 자기한테 잘못한 일 있어? 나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이 붕어빵 장사하신 적이 있었거든. 그때 찍은 사진을 내 핸드폰에 담아놨는데 형님한테 실수로 그 사진을 보내버린 거야. 잘못 보냈다고 죄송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사진을 본 형님이 말끝마다 나보고 가난한 집 딸내미라고 무시하는 거 있지 정말 미안 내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다 우리 누나지만 내가 생각해도 정말 너무하네 그전에는 교류가 많지 않아서 내가 형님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이렇게 사람 무시하는 분이실 줄은 정말 몰랐어 자기도 알겠지만 우리 누나가 스무 살때 결혼하고 아이를 낳았잖아. 사회생활을 한 번도 안 해보고 매형이 가져다주는 돈만 써서 그런지 현실 감각이 부족한 편이야. 매형 사업이 잠깐 어려워져서 힘든 시기에도 나한테 돈 빌려가서 명품을 사더라니깐 아무리 돈이 없어도 한정판은 꼭 사야 한다면서. 다시 형편 좋아지고 나서 그 돈은 갚은 거야? 달라는 말도 안 했지만 주지도 않더라고. 그래서 그냥 잊어버리고 산지 10년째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 정도로 현실감각 없이 살아온 누나인데 이혼 후에 경제적으로 힘드니까 더욱 제정신이 아닐 거라는 거지. 게다가 성격 차이로 이혼한 것도 아니고 매형이 바람나서 누나가 쫓겨난 거나 마찬가지잖아. 마음이 힘든 건 나도 이해를 하지. 그래서 명절 음식이나 집안 기간 같은 걸로 잔소리 하실 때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 그런데 나랑 우리 부모님까지 무시하는 듯한 발언은 정말 견디기가 힘들어. 본인도 지금 경제적으로 힘들면서 왜 자꾸 나를 가난하다고 무시하는 건지 알 수가 없어. 누나가 지금 돈이 많이 없으니까 돈에 대해 더 집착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마음 넓은 자기가 좀 참아요. 응? 일단은 참아보겠는데 언제까지 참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 아무래도 형님이랑 거리를 좀 둬야겠어. 형님의 전 남편은 꽤 부유한 사업가였습니다. 그런데 젊은 여자랑 바람이 나서 형님이 최소한의 위자료만 받고 그 집에서 나와야 했던 것입니다. 형님은 평생 사모님 소리만 듣고 살다가 갑자기 돈에 쪼들리면서 살다 보니 가난 혐오가 더욱 심해진 것 같아 보였습니다. 나 오늘 올케 보고 눈물 참느라 혼났어. 저를 보셨다고요? 그런데 눈물이라뇨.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안 돼요. 올케 오늘 땡땡동에서 중고 거래했지? 내가 친구 만나러 갔다가 다 봤어. 세상에 이 추운 날에 남이 쓰던 아기 유모차 사겠다고 발동동 거리면서 길바닥에서 서 있는 모습 보니까 내가 눈물이 안 나겠냐고. 아이들은 워낙 금방 크니까 새거 사기가 부담스럽더라고요. 마침 그 동네에 깨끗하고 저렴한 중고 물건이 나왔길래 잠시 다녀왔던 거예요. 차 끌고 간 거라 그렇게 춥지는 않았어요. 내 앞에서 괜찮은 척 강한 척안 해도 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올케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알고 있잖아. 어렸을 때부터 워낙 가난하게 자라서 지금도 그 가난한 벌은 못 고치고 사는 거 정말 짠하다. 중고거래랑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요즘에 아기 용품은 중고거래로 워낙 많이들 사고 팔아요. 그럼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소리야? 네. 필요 없는 물건이라고 해서 다 버리면 돈도 아깝고 환경 오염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중고거래 자주 이용하거든요. 이래서 모태가난은 티가 난다니까. 올케 지금 아무리 번듯하게 살아보려고 노력해도 이렇게 곳곳에서 가난한 티가 나는 걸 보면 참 짠해. 내가 우리 아들 기안 죽이려고 미친 듯이 돈 쏟아붓는 이유가 뭐겠어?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가난이라는 것 자체를 모르게 키워야 하는 거거든. 어려서 가난하게 살면 커서 아무리 노력해도 그 가난한 티를 못벗어 올케처럼. 올케 옳게 말야. 본인 인생은 망했다고 쳐도 아기 생각하면 그 버릇 고치는 게 좋아. 올케 그러고 사는 걸 보면 애가 뭘 보고 배우겠어. 형님, 말씀이 너무 심하시네요. 저에 대해서 뭘 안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형님이 아는 게 전부가 아니라고요. 가난한 애들은 충고 들으면 꼭 이렇게 발끈하더라. 자기 인생에 도움이 되는 얘기를 받아들일 자세가 안 되어 있어. 에휴, 올케 아이만 불쌍하지. 쭈쭈 형님은 본인 인생도 제대로 살지 못하는 주제에 도대체 왜 알뜰하고 성실하게 사는 저에게 비난을 쏟아붓는 것일까요? 제가 별다른 대꾸를 하지 않자 형님의 행동은 점점 상식 수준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올케, 내가 올케 위해서 알바 자리 하나 마련해놨어. 우리 옆집 사는 동생이 애들 등하원 도우미 구한다고 하거든. 그래서 내가 우리 올케가 딱이라고 그랬지. 저는 형님한테 알바 필요하다고 한적 없는데요. 에이, 왜 그래. 말안 해도 척하면 척이지. 아기 유모차도 중고로 살 정도로 가난하게 사는 걸 내가 봤는데, 어떻게 그냥 지나치겠어. 옆집 애들 어린이집 등하원만 도와주면 돼. 저 바빠요. 내가 이미 우리 올케가 그일할 거라고 다 말해뒀는데, 올케가 거절하면 내 체면이 뭐가 돼? 내가 우리 올케는 가난이 몸에 배어서 일당 만원이면 그일할 거라고 했단 말이야. 올케도 집에서 노느니 일이라도 하면 좋잖아. 애들 등하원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형님, 제정신이세요? 왕복한 시간 거리에 있는 그 집에 가서 애들 등하원 시켜주는데 일당 만원이라고요? 저를 무슨 노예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노예도 그딴 알바는 안 해요. 올케는 무슨 말을 그렇게 섭섭하게 해? 내가 올케를 노예로 생각하면 이렇게 부탁하겠어? 그냥 와서 일하라고 하지. 나랑 친하게 지내는 옆집 동생이라서 내가 특별히 일자리 소개해 주는 건데도 올케는 고마운 줄을 몰라. 이래서 가난한 애들이랑은 친구하지 말라고 하는 건가 봐. 뭐라고요? 내가 우리 아들한테 항상 강조하거든. 먹고 죽을 돈이 없어도 옷은 무조건 브랜드만 입어라. 나보다 못 사는 친구들과는 말도 섞지 말아라. 그런데 내가 내 발등을 찍었네. 지질이 궁상인 올케랑 말을 섞어서 괜히 내 마음만 상했어. 제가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요. 저는 저희 아빠가 붕어빵 팔 때도 한 번도 저희 집 가난하다고 생각한 적 없어요. 금전적으로는 부족했을지 몰라도 저희 언제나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가정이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 누구보다 성실하게 사셨고, 지금도 새로운 가게 준비 중이세요. 저 그거 도와주느라 정말 바쁘고요. 그러니까 형님이 저 가난하다고 무시하는 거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올케 무서워서 말도 못하겠네. 아무튼 알바 자리 필요하면 말해. 내가 힘닿는 데까지 도와줄 테니까. 그럴 일 없으니까 신경 끄세요. 그렇게 모든 일이 일단락되는가 싶었지만 그것은 저만의 생각이었습니다. 올케. 나 어제 고급 레스토랑 다녀왔다. 거기서 올케 생각나서 조금 울었어. 우리 아들이 엄마 주책이라고 말리는데도 올케 생각하니 눈물을 참을 수가 있어야지. 저를 생각하면서 왜 우신 건데요? 올케는 가난해서 이런 고급 퓨전 한정식집 근처에 가본 적이 없을 거 아니야. 그걸 생각하니 목이 막혀서 혼났어. 올케 아이도 너무 불쌍하고. 형님, 마지막 경고예요. 이제 그만하세요. 우리 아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런 고급 식당 많이 와봐서 꽤 익숙하거든. 그래서 애초부터 요리 쪽으로 진로 잡고 공부하는 중인데. 올케 아이는 이런 곳에 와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올 일이 없으니까, 이런 식당의 수석 세프라는 꿈은 언감생심이라 꾸지도 못할 거 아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면 꿈도 가난해진다는 말이 딱이야. 난 정말 올케가 불쌍해. 제가 왜 이런 고급 레스토랑에 못 간다고 생각하세요? 다음에 같이 가요 형님. 결제는 제가 할게요. 동서 그렇게 무리할 필요 없어. 나도 염치가 있지. 동서 같은 사람한테 어떻게 밥을 얻어먹어. 가뜩이나 이렇게 비싼 곳에서. 괜찮아요. 부담 안 가요. 그 레스토랑 사장이 우리 아빠거든요. 뭐? 제가 최근에 저희 부모님 일 도와드린다고 했잖아요. 거기가 여기예요. 저희 부모님 붕어빵집 하면서 자본금 모으셨고, 그 다음부터는 식당하는 것마다 다잘 되셨거든요. 워낙 요리솜씨도 좋고, 안목도 있으셔서요. 최근에 차린 여기도 장사 꽤잘 되고 있는데, 와주셔서 감사해요, 형님. 너 그럼 나한테 여태까지 거짓말 한 거야? 너 가난하다고 불쌍한 척한 거니? 제 입으로 단한 번도 가난하다고 한적 없고요. 형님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한 거잖아요. 저 형님이 하신 말씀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전부 기억하고 있어요. 나 갑자기 어이가 없네. 올케가 나 오해하게 한 거니까 내 부탁 하나만 들어줘. 우리 아들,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올케 부모님 식당에 취직시켜주면 안 될까? 우리 아들이 여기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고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했단 말야. 직원 채용은 제 분야가 아니라서요. 사장님께 문의하시죠. 올케. 가난해 보인다고 해서 화난 거야? 내가 이렇게 손발이 닳도록 싹싹 빌게. 그동안 내가 했던 말들은 전부 잊어줘 제발. 됐고요. 제 남편한테 빌려간 천만 원이나 이자 쳐서 갚으세요. 알았어. 갚을게. 갚으면 우리 아들 취직시켜주는 거지. 빌린 돈 갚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인데 거기에 왜 조건을 붙이세요? 빌린 돈 갚으시고 나면 그 다음에 생각해 볼게요. 저도 제 마음을 잘 모르겠네요. 올케는 못해보자라 그런가, 마음씨가 참 남달라. 그럼 좋은 소식 기대하고 있을게, 정말 고마워 올케. 생각해본다는 말은요, 거절한다는 뜻이에요. 아들 취직 자리는 다른 곳 알아보시고요. 저는 더 이상 형님이랑 엮이고 싶지 않네요. 그날 이후로 형님은 저의 몸종을 자처하면서 과도한 친절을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가난하다고 무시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저를 여왕님처럼 떠받드는 것도 불편해서 형님과는 아예 인연을 끊어버릴까 고민 중이랍니다. 저와 비슷한 이유로 시댁과 연을 끊어보신 분 계시다면 저에게도 조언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형님이 저를 무시한 걸 생각하면 인연을 끊는 게 맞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약해지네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일 끝났지? 끝났어. 유미야, 매번 얘기하는 거지만 할망구라고 부르는 건좀 자제해줬으면 좋겠어. 뭐? 나는 너희 아빠랑 재혼했으니까 엄마 대접하는 건 싫을 수도 있겠지만 하다 못해 이름으로 부르거나 아주머니라고 해주면 안 될까? 음, 민선 할매? 보단건 됐고 오면서 아이스크림이나 좀 사와. 당연한 거지만 돈은 그쪽이 알아서 내주시고. 그 정도는 용돈으로 사 먹어도 되잖아. 뭐래? 집에서 1분 거리에 편의점 있잖아. 싫어. 귀찮아. 그리고 고작 그딴 거에 내 용돈 쓰고 싶지는 않은데? 고작 그딴 거라니. 그럼 유미한테 있어서는 어디에 쓰는 게 유익한 건데? 굳이 말해 줘야 알아? 명품백이나 옷 같은 거지. 그런 건 이제 막 대학생이 된 애가 쉽게 살수 있는 건 아니잖니. 그래서 아이스크림 따위에 쓰기 싫다는 거잖아, 지금. 어차피 어제 갖고 싶었던 옷 사버려서 돈 없어. 뭐, 용돈 준거 고작 일주일밖에 안 됐잖아. 아빠한테 매달 20만원씩 받으면서 그걸로도 부족하다고 내 지갑에 손대게 나고. 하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최소한 알바라도 해서 돈 모으는 성인은 보이자. 아무리 철이 없어도 사치가 좀 지나치잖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 맞다. 오늘 돈 부족해서 갖고 싶은 가방 못 샀거든. 3 0좀 넘으니까 한 50만원만 더 줘. 안 돼! 뭐? 용돈 한도가 넘는 물건을 사고 싶으면 알바를 해 저기요 그쪽에 우리 아빠랑 결혼할 수 있었던 건 딸인 내가 허락해줬기 때문이야 알고 있긴 해? 그거랑 이건 달라 네가 나를 엄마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도 너희 아빠랑 결혼한 이상 난 엄마 역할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 안 되는 건안 된다고 말하는 거야 닥쳐 알만구야 집에서 쫓겨나기 싫으면 50만원 내놔 내말 씹으면 당신은 그냥 끝이야 내가 아빠한테 민선 아줌마가 괴롭혔어 라고 한마디만 하면 바로 이혼이라는 거 알고 있으라고 유미야 그쪽은 그냥 내 ATM이자 노예일 뿐이야 ATM이면 ATM답게 노예면 노예답게 그냥 시키면 네네 하면서 맞춰주면 그만인 거라고 하여튼 이번 주 일요일에 살아갈 거니까 그때까지 50만원 준비해놔 일요일 오전 야할망구 돈은? 50만원 달라고 했잖아 일어났는데 집에 없는건 무슨 경우야? ATM에 노예인 주제에 어딜 기어나가 야 답장 빨리 안해? 아빠한테 확 찔러주래? 어 그래 답장 늦어서 미안해 운전중이었어 그딴건 알바 아니고 돈 내놔 50만원 어쩌겠어? 안된다고 말했잖아 노예가 왜 이렇게 나대? 그리고 아침밥도 안해놨네? 다시 기어들어와 난그 집으로 다시 안 들어가 뭐? 설마 뭐 이혼이라도 하시게? 아니 이혼은 이미 했잖아 네 엄마랑 아빠 어? 뭐래 지금 이혼한다고 하면 당신이랑 아빠잖아 우리는 이혼 안해 그리고 그 집으로 안 돌아갈 거고 에? 뭐라는 거야 계속 오후가 되면 알게 될 거야 오후? 그러고 나서, 뭔가 할 말이 있으면 메시지 보내. 뭐라는 거야, 진짜? 오후. 보이스톡 취소. 보이스톡 취소. 아니, 뭐야? 엄마가 우리 집에 왔잖아. 오늘부터 남자친구랑 여기서 같이 산다는데, 어떻게 된 거야? 어라? 엄마가 설명 제대로 안 해줬어? 아니, 뭐냐니까? 당신 뭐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좀 알려줘봐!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일단 그 집은 오늘부터 너희 엄마 영희 씨 명의로 바뀌었어. 왜? 너희 아빠가 영희 씨랑 얘기를 끝냈거든. 얘기? 뭔 얘기를 끝내? 그 집을 주면서 네 친권도 영희 씨한테 주기로 한 거야. 뭐? 네 아빠랑 나는 네가 자는 사이에 집을 나왔어. 집에 우리 집이 없어진 거 몰랐니? 뭐? 아니, 잠깐만! 아니, 그러면... 뭐 엄마랑 아빠가 뭔가 딜을 했다는 말일 텐데 이 집을 받았는데 내 친권까지 엄마가 가져가면 엄마만 이득인 거 아니야? 나도 처음엔 잘 이해가 안 갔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납득이 되더라고. 어, 무슨 말이야? 일단 좀 물어볼게. 네 엄마가 바람 피워서 이혼한 5년 전에 너는 그때까지 넉넉하게 살았던 것처럼 계속 지내고 싶어서 아빠가 친권을 가지길 원했었지? 그게 뭐? 일은 하나도 안 하는 엄마보다는 일도 하고 돈도 있는 아빠를 따라가는 게 당연한 일 아닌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렇겠지 그럼 뭐? 근데 너는 영희씨랑 짜고 친 거잖아 뭐? 유미야 너 민철씨가 네 진짜 아빠가 아닌 거 알고 있었지? 어? 너는 영희씨와 상간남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잖아 사실은 그걸 알고 있었지만 계속 모른 척해온 거 맞지? 그걸 어떻게 알았어? 민철 씨는 너랑 네 엄마가 몰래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 그 오줌 말. 너랑 영희 씨가 만나려면 이혼 당시 정한 조건대로 민철 씨를 통해야만 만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네 행동을 보면서 그게 지켜지지 않고 있다는 걸 알고 흥신소에 의뢰해서 조사를 좀 해봤대. 흥신소? 그랬더니 민철이는 내가 결혼할 때까지 써먹을 ATM이야. 엄마는 친권 포기하고 남친이랑 마음껏 즐겨. 지 딸도 아닌데 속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열심히 먹여 살려주네. 뭐야, 그게? 흥신소 사람이 너랑 네 엄마가 하는 대화를 녹음했다고 엄마랑 둘이서 민철 씨 비웃고 그랬다며. 근데 민철 씨는 네가 진짜 딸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 아, 진짜? 알고는 있었지만 이미 몇십 년을 딸로 키워온 정이 있어서 앞으로도 부족할 거 없이 지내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으로 네 바람에 따라 친권을 가져와 준 거야. 그런데도 너는 영희 씨를 몰래 만나서 그런 얘기나 나누고 웃고 있었던 거잖아. 민철 씨가 얼마나 슬퍼했을 것 같아? 그... 그... 그건 한동안 충분히 슬퍼해서 그런지 이제는 너에 대한 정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대. 뭐? 넌 아주 네 엄마랑 똑같다더라. 뭐래? 그야 모녀니까 당연히 그렇겠지. 나 원래 엄마 닮았어. 천박한 웃음소리가 진짜 똑같다더라고. 천박하다고? 그리고 나한테 했던 태도도 다 알고 있더라? 뭐? 그래서 네가 평소에 나한테 보냈던 카톡도 다 보여줬어. 그건 프라이버시 침해 아니야? 그래, 그건 사과할게. 근데 사람을 깔보고 상스럽게 막말하는 것도 엄마랑 똑 닮았다더라. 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빠라는 사람이 너무한 거 아니야? 네 아빠 아니잖아. 그 그건 그래서 민철 씨는 네 아빠가 되지 않기로 했대. 뭐라고? 여기서 아까 그딜 얘기로 돌아가자면 민철 씨는 그 집을 네 엄마한테 양보하는 조건으로 네 친권을 엄마한테 넘겼어 아니, 그래서 그게 어떻게 딜이 되냐고 이 집도 꽤나 넓고 엄마 입장에서는 나랑 남자친구랑 살수 있고 아빠 성격상 아마 내 양육비도 다줄 텐데 아빠한테는 좋은 딜이 아니잖아 네 엄마는 당시 불륜상대랑 동거를 했었는데 최근에 다른 남자랑 바람 피운 사실을 들켜서 헤어지는 바람에 집에서 쫓겨나서 살 곳이 없다면서 아빠한테 울면서 매달렸대. 뭐? 오늘부터 같이 살 남자가 아마 그 바람 핀 상대일걸? 심지어 그 사람 유부남이었어서 둘다 그쪽 부인한테 위자료를 청구당하고 일단 살 곳이랑 노예부터 급하게 찾고 싶었나봐. 노예? 네 얘기야, 유미야. 뭐? 한다? 내가 왜? 넌 이제 대학 자퇴해야 하게 생겼다던데? 자퇴? 영희씨는 네 학비를 내줄 형편이 안 되잖아 그래도 양육비는 아빠가 내는 거 아니야? 네 말대로 양육비는 마지막 정의랍시고 모두 줬다고 하는데 영희씨는 바로 자기 빚 갚는 데에 써버렸다더라? 빚? 그렇게 해도 아직 몇천 정도는 남아있다나 봐 뭐야 장난하는 거지? 난이 얘기 엄마한테 한 번도 들은 적 없는데? 나도 민철 씨한테 들은 얘기라서 지금 말한 부분까지 밖에 몰라 더 자세한 내막은 네 엄마한테 직접 들어 나도 거기로 갈래 뭐? 대학 그만두기 싫어 아직 일하기 싫다고 거지같이 살고 싶지 않아 빚지는 것도 싫고 제발 부탁이야 나한테 그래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 당신이 아빠 좀 설득해 봐 나는 민철 씨가 하고 싶은 대로 하길 바래 그 집이 싫으면 네가 나가는 수밖에 없어. 너무하다 싶을 수도 있지만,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이게 다야. 잠깐만. 당신 내 엄마가 되고 싶었던 거 아니야? 그걸 포기하다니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민철 씨가 친권을 포기한 이상, 이제는 내가 그럴 의무는 없지. 야! 너도 이제 성인이니까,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독립할 수 있는 나이잖아. 열심히 살아야지. 나도 데려가. 미안해. 부탁이야! 그후 유미는 갑자기 생긴 일에 혼란스러워 하다가 결국 대학도 자퇴하고 엄마가 시키는 대로 밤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성격이 성격인지라 계속해서 사고만 치다가 두 달도 안 돼서 그만두더니 같이 살던 엄마의 남자친구와 눈이 맞아 둘이서 도망갔다고 합니다. 그러다 딱한번 유미가 친척에게 연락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더욱 가혹하게 반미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영희 씨는 다시 한번 민철 씨에게 접촉을 시도했지만, 다행히 현재 주소를 모르는 탓에 미수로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철 씨와 저는 예전부터 원하고 있던 해외로 발령이 났으니, 이제 그 모녀와의 연은 완전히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